안녕하십니까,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. 자, 요새 필승모터스 저희 재고, 엄청난 또 재고 할인을 계속 연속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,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차량은 그랜저TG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. 네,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그랜저TG 큐 이칠공 디럭스 기본형 모델이고요. 이천칠 년 오월 등록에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네, 이 차량 기존에 저희 영상에 보시면 이백팔십만 원에 업데이트가 되었던, 되었던 차량인데요. 지금 현재 이십만 원 내고 해서 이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의 특이사항, 완전 무사고에 하체 누유 없는 올 양호 차량입니다. 정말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에다가 키로수대도 현저히 낮은 키로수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앞쪽부터 본인 뭐 라이트, 그릴, 라이트, 라이트 또한 솔직히 백화현상이 일어날 만한 연식이죠. 십삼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네, 라이트 그에 반해 굉장히 또 깔끔한 백화현상 없는 라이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그릴 부분도 아무래도 햇볕을 오랜 기간 동안 쬐면 이러한 크롬 부분들이 뜨기 마련인데 그러한 부분도 지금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랜저TG 차량도 크롬 포인트, 이때 당시에 크롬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주는 게 대세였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크롬 포인트가 곳곳에 들어갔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, 전혀 뭐 크롬이 뜯겨져 나갔다거나 파손이 됐다거나 하는 부분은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. 네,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휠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, 사이드 미러 리피터는 아래쪽에 달려있지만 사이드 미러 부분도 아주 깔끔합니다. 약간의 생활 흠집은 있어요. 아예 없진 않습니다. 네, 도어부터 앞 도어부터 뒷 도어까지 쭉 보셔도 야, 이천칠 년식이라는 게 정말 무색할 만큼 좋은 컨디션이죠. 지금 영상에 보시는 그대로입니다. 네, 제가 좀 흠집이 있는 부분들은 손으로 찝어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바로 찾았어. 네, 바로 찾았죠. <laughs> 네, 이쪽에 약간 뭐 도색이 벗겨진 건 아니에요. 흠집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뒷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습니다. 거의 신품급 타이어예요. 뒷타이어는 신품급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시고, 휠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. 타이어 걱정은 한동안은 걱정 없으실 거예요. 네, 뒤쪽에 후미등 라인이 굉장히 또 이쁜 디자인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. 감지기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간단한 수납 박스 구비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보시면은 뭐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뭐 딱히 문제될 거 없고 아주 깔끔합니다. 부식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네.
또 그랜저 차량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구비하고 있습니다. 운전석 방향을 쭉 보셔도 이쪽도 또 은색 차량으로 잘 티가 나지 않을 뿐더러 더군다나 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측면에서 저와 함께 이렇게 보셔도 약간의 뭐 작은 흠집들은 있지만 정말 이렇게 자세히 봐야 하는 흠집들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외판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이 열 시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, 네, 이 열 시트, 시트 컨디션 지금 영상에 저와 함께 지금 이렇게 확인하시고 있는데요. 아주 좋습니다. 가죽 상태 아주 좋고, 뭐 하단부의 뜯어짐이나 아니면 뭐 실내 냄새나 하는 부분 아주 좋습니다. 냄새도 뭐 담배 냄새도 없고요. 시트를 제가 앉아 보아도 역시 그랜저 차량다운 푹신푹신한 아주 포지션 아주 편안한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하단부도 지금 이게 순정 매트인데 엄청나게 관리를 잘 해 놓으셨어요. 엄청 깔끔해요. 네, 전혀 오염이나 이염 된 부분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일 열 시트를 한번 보실게요. 역시나 운전석 쪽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가죽이 찢어졌다거나 이쪽 부분도 지금 현재 찢어진 부분은 없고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이고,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로 지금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자, 실내에 타셔서 옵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을 걸어도 아주 한 번에 시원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. 어, 지금 정확한 키로수는 십오만 삼천칠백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습니다. 네, 알피엠 대역대도 지금 일정한 알피엠 대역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운전석 일 열 윈도우는 오토로 되어 있고요. 후면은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전동 사이드 미러, 뭐 도어 열림, 기본적인 버튼들이 좌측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. 핸들의 핸들, 지금 이때 당시에는 핸들이 그렇게 큰 뭐 뜯어짐이나 그런 해짐은 없었어요. 근데 요새 현대 차량, 현대기아 차량들은 이 핸들 벗겨짐 굉장히 좀 하자가 많죠. 네. 하지만 이때 당시에 지금 그랜저 차량은 그런 부분 없이 지금 이 차량도 한 분이 또 이용하시면서 뭐 손톱 자국 또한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이쪽에 볼륨 버튼, 핸즈프리 버튼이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볼륨을 네, 이런 식으로 지금 핸들 리모컨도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. 네. 그리고 위에 보시면 뭐 썬루프가 없는 뭐 약간의 이쪽에 뭐가 티, 커피가 튄 자국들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룸미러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닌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하단부로 더 내려오시면 네, 내비게이션은 솔직히 옛날 거라 뭐 그냥 기본 뭐 오디오 기능과 뭐 내비게이션, 뭐 디엠비, 디엠비도 화질이 그렇게 좀 좋지는 않지만 확인은 돼요. <laughs> 네.
네,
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볼륨도 잘 작동되고, 네, 뭐 디브이디, 요새 뭐 근데 디브이디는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무의미합니다. 네, 내비가 지금 딱 보시면 진인데 약간 좀 확실히 뭐 옛날 도, 도트 막 그런 <laughs> 화면이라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핸드폰 내비로 사용하시고, 후방 카메라는 하지만 후방 카메라는 굉장히 출력 잘 나오고 지금 오디오도 굉장히 잘 작동되죠.
양시장 어제 생각을 듣고 빨간불이.
네, 후방 카메라 자연스럽게 미션 확인해봐도 야, 굉장히 조용하지 않나요? 미션 변속. 야, 튕김도 정말 적고 조용하고 부드럽게 변속이 되고 있습니다. 네. 그다음에 뭐 오토 에어컨, 그다음에 공조기 버튼이 이렇게 심플하게 들어가 있고요. 뭐 작은 수납 공간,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뭐 시거잭, 재떨이, 그다음에 열선 시트, 열선 시트, 뭐 핸즈프리, 뭐 그다음에 컵홀더, 네, 콘솔 박스까지 이렇게 확인해 보셨는데, 솔직히 뭐 여기는 일반적이에요. 일반적이지만 제가 한 가지 꼽아드리고 싶은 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컨디션이 좋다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고 싶어요. 뭐 다른 거는 일반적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네, 컨디션이 아주 좋다는 점을 네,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내리셔서 바로 엔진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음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엔진음까지 들어보셨는데요. 또 그 유명한 브이식스 엔진을 장착한 그랜저TG 차량이었습니다. 자, 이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에서 이백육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, 그리고 이 그랜저TG 차량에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뭐 차량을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하셔서 차량 한번 보시고 결정하셔도 된다는 점, 네, 꼭 기억해 주세요. 네, 이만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필승모터스 곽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